아, <목소리> 이렇게 글씨가 써 있구나. 응. 케이스 위에 올릴까? 올리면 너무. 이쁘겠네. <목소리> <laughs> 너무 높은가? 너무 높은가? 그거 저거 높고 우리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, 보라색. 이런 거를 미운 거를 조금 치웁시다. <laughs> 이렇게 아 그렇죠. 이거 무겁다. 이거 음. 이렇게. 나마이수 음. <laughs> <laughs> 어, 아, <laughs> 음. 아니 수 하면 제한로 가는 거야? 한로 가는 거야? 음. 네 그렇게. 아니 오래 오래 다시 갖. 했어? 오래 오래. 건강하게 다시 여기 아소주시잖아 어, 같이 해 그럼. 아, 잘, 잘 됐다. 야, 근데 그지재웅이 옆에 칠수 같지 하자. 나나 정말. 그래. 아니야. 한서. 색을 똑같이 칠서. 어? 한 싶어. 야 돼. 한 우리가 다한번 사진 찍게 이거. 아, 야나이로 이렇게 그래야 사진 찍을 때보는데 이게 거꾸로 해야 돼. 아직애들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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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애들 안니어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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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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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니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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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도 아니, 니

知りいたい